오늘은 울산 야음뉴타운의 새로운 주거 선택지, e편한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 주거형 오피스텔 분양 소식 전해드립니다. 울산 남구 야음동에 들어서는 e편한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는 야음뉴타운에서 처음으로 공급되는 브랜드 주거형 오피스텔입니다. 단지는 지하 5층부터 지상 최고 37층, 총 2개 동으로 구성되며 이번에 공급되는 오피스텔은 전용 84이 단일 타입, 총 62실 규모입니다. 앞서 공급된 아파트 192가구가 전 가구 분양을 마치며 입지와 상품성에 대한 시장의 관심을 이미 입증한 단지이기도 합니다. 특히 이번 오피스텔은 울산 남구 내 소형 아파트 공급이 극히 제한적인 상황에서 아파트를 대체할 수 있는 실거주형 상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3룸 구조의 바닥난방 시스템을 적용해 아파트와 동일한 주거 환경을 제공하며 현관 팬트리와 드레스룸 등 수납 공간도 풍부하게 설계됐습니다. 채광과 환기를 고려한 오픈형 거실 주방 구조, 층간소음 저감 설계, 가구당 약 1.4대 수준의 넉넉한 주차 공간도 강점입니다. 청약 조건 역시 부담을 크게 낮췄습니다. 청약 통장 없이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 가능하고 당첨 후에도 아파트 청약 시 무주택 자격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주거형 오피스텔로 분류돼 LTV 최대 70% 적용, 자금 조달 계획서 제출 의무도 없습니다. 계약금은 5%, 중도금 무이자, 계약지원금 혜택까지 더해 초기 자금 부담을 최소화했고 계약 직후 전매도 가능합니다. 입지도 뛰어납니다. 도보거리에 울산트램 2호선 야음사거리역 가칭이 예정된 역세권 입지에 선암호수공원이 인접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췄습니다. 홈플러스와 상업의료시설이 가까워 생활 편의성이 높고 야음초 야음중이 인근에 위치해 안전한 도보 통학 환경도 누릴 수 있습니다. 분양 일정은 1월 23일 주택전시관 오픈, 1월 28일부터 29일까지 청약, 2월 3일 당첨자 발표, 2월 5일부터 6일까지 계약 순으로 진행됩니다. 주택전시관은 울산 남구 삼살로 222번지 목화예식장 사거리 인근에 마련돼 있습니다. 울산의 굵직한 개발 호재와 야음뉴타운 핵심 입지, 그리고 e편한세상 브랜드 가치까지 갖춘 e편한세상 번영로 리더스포레 주거형 오피스텔. 실거주와 투자를 함께 고민하신다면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